여러분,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소식입니다. 지금 시장은 금리 인하라는 거대한 전환점 앞에서 과연 2021년과 같은 폭발적인 강세장이 다시 한번 재현될 수 있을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가운데 최근 들어 심상치 않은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죠. 바로 비트코인 100만 달러 시대에 대한 전망입니다. 만약 이 시나리오가 정말 현실이 된다면 이건 단순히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전 세계 금융자산 시장에서 금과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혹은 그 이상의 위상을 차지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비트코인 100만 달러는 시가총액으로 무려 20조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규모를 의미하는데요. 이건 현재 전 세계 금 시장의 규모를 가볍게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다시 말해 비트코인 100만 달러 시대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지금보다 최소 10배 이상 거대해져서 명실상부한 글로벌 주요 자산으로 편입되는 엄청난 사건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궁금증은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이어집니다. 비트코인이 그렇게 간다면 다른 코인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 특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 시가총액 3위 XRP에 대한 관심이 뜨거울 수밖에 없죠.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100만 달러 시대가 도래했을 때 과연 XRP는 얼마까지 오를 수 있을지에 대해 그 어떤 주관적인 희망이나 감정도 배제하고 오직 데이터에 기반한 냉철하고 객관적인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비트코인 100만 달러 시대에 XRP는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단순한 가격 예측을 넘어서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것이적인 변화 속에서 XRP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를 예측하는 매우 중요한 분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오면서 2021년에 엄청났던 강세장 흐름이 이번에도 반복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시장 전체에 퍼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100만 달러라는 전망은 더 이상 소수의 주장만이 아닌데요. 이게 현실이 되면 비트코인의 위상은 금을 넘어서고 시가총액 20조 달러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10배 이상 팽창하며 글로벌 금융의 중심으로 들어서는 그야말로 격변의 시대가 열리는 거죠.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에 도달한다는 것은 단순히 가격만 오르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위상 자체가 달라지는 건데요. 글로벌 금융 시스템 안에서 금이나 달러 같은 주요 통화에 필적하는 완벽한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참여와 성숙한 규제 환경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하죠. 실제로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는 미국의 규제 여건이 우호적으로 바뀌면서 비트코인이 기관 자산운용 업계에서 디지털 자산으로 들어오는 첫 번째 관문, 즉 게이트웨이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력하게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환경이 갖춰진다면 암호화폐에 대한 불확실성은 크게 줄어들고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같은 거대한 자금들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그리고 XRP와 같은 주요 알트코인으로 본격적으로 흘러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역사를 통해 학습했습니다. 비트코인의 대세 상승장은 언제나 알트코인 시장 전체의 호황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을 말이죠. 예를 들어 2017년 말 비트코인이 2만 달러까지 폭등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통해 얻은 관심과 자금을 다른 암호화폐로 옮겨가기 시작했고 그 파급 효과는 실로 엄청났습니다. 그 결과 XRP를 포함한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FOMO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폭등했는데요. 특히 XRP의 경우 2017년 한 해에만 가격이 무려 3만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1월 초에 0.00달러에 불과했던 가격이 연말에는 2.3달러까지 치솟았죠. 하루 거래량도 수백만 달러 수준에서 12월에는 무려 20억 달러를 넘길 정도로 전 세계적인 투기 수요가 몰렸습니다. 이런 패턴은 2021년에도 정확히 반복됐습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 즉 dominance가 낮아지면서 그 자금이 이더리움, XRP, 그리고 여러 밈코인으로 쏠리는 알트코인 시즌 현상이 나타났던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수십조 달러에 이르는 성숙한 시장은 과거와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상위 알트코인들도 이미 수조 달러 규모로 함께 성장해 있을 가능성이 높죠. 이건 2017년이나 2021년처럼 수백 배씩 급등하는 극단적인 변동성은 줄어드는 대신 보다 안정적인 자본 재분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한 금융 전문가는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까지 급등한다면 그곳에 유입된 기관 자본의 일부가 자연스럽게 XRP를 포함한 우량 알트코인으로 재분배되면서 XRP를 100달러 이상으로 밀어 올릴 수 있다는 견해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XRP 자체의 특성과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XRP는 현재 시가총액 약 1,800억 달러 규모로 전 세계 암호화폐 중 세 번째로 큰 자산입니다. 총 공급량은 1,000억 개로 고정되어 있고 이 중 상당량을 리플랩스가 보유하며 에스크로 계정을 통해 공급량을 관리하고 있죠. 매달 10억 개씩만 시장에 풀리도록 설계해서 갑자기 엄청난 물량이 쏟아져 나와 가격이 붕괴되는 공급 쇼크를 원천적으로 차단했습니다. 오히려 XRP는 거래 수수료로 아주 적은 양이 소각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전체 공급량이 미세하게 줄어드는 디플레이션 요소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XRP의 공급 환경은 매우 안정적이며 가격 변동은 오로지 수요의 변화에 의해 좌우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XRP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리플넷을 통한 국제송금이라는 명확한 실사용 사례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on-chain 거래량과 활동성 지표가 매우 중요한데요. 거래 회전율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건 토큰 한 개가 일정 기간 동안 몇 번이나 거래에 사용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죠. 만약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처럼 장기 보유하기보다 결제나 송금에 XRP를 자주 활용한다면 회전율은 당연히 높아질 겁니다. 스위스의 한 암호화폐 연구기관에서는 XRP의 연간 회전율을 10회로 가정하고 아주 흥미로운 모델을 제시했는데요. 이 모델에 따르면 XRP가 현재 국제은행 간 송금망인 스위프트 거래량의 일부만 대체하더라도 엄청난 가격 상승 여력이 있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가령 스위프트 연간 거래액의 단 2%만 XRP가 처리해도 이론적으로 XRP 가격은 5.19달러, 5%를 처리하면 12.98달러, 그리고 만약 10%를 처리하게 되면 25.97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기관들의 관심도 심상치 않습니다. 2025년 8월 SEC와의 소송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된 이후 XRP의 법적 지위가 명확해지자 거래소들이 보유하고 있던 XRP 물량이 단기간에 90%나 급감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건 대형 투자자들이 XRP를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옮겨 장기 보관하거나 앞으로 출시될 ETF 등을 대비해서 물량을 축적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루 평균 2,500만 달러 이상의 기관 자금이 XRP로 꾸준히 유입되고 있고 100만 XRP 이상을 보유한 고래지갑의 수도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시장에 유통되는 물량이 장기 보유자들의 손에 잠기게 되면 매도 압력이 줄어들어 가격 상승 탄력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이 자본 유입이 가격에 정확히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요? XRP의 가격을 올리려면 당연히 시가총액이 증가해야 합니다. 시가총액이 오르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새로운 자금이 유입되어 매수세를 형성하거나 기존 보유자들이 더 높은 가격이 아니면 팔지 않겠다고 버티는 경우입니다. 장기적으로는 결국 신규 자금 유입의 규모가 가격 수준을 결정한다고 봐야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2017년처럼 시가총액이 작을 때는 적은 돈으로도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를 자극해 가격을 폭등시킬 수 있었지만 이제 시가총액 100조 원이 넘는 거대 자산이 된 XRP가 의미 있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수십억 달러 이상의 실질적인 자금 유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JP모건은 XRP 현물 ETF가 승인되면 초기에 약 1억에서 80억 달러 정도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가총액 1,800억 달러를 고려하면 80억 달러는 약 5%에 불과한 수준이라 이것만으로 가격이 단기간에 두세 배 뛰기는 어렵다는 계산이 나오죠. 여기서 또 하나 고려해야 할 것이 바로 시장 깊이, market depth입니다. 시장에 팔려는 물량이 적으면 상대적으로 적은 매수 자금으로도 가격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다행히 2025년 현재 XRP의 거래 유동성이 이전보다 줄어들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이건 가격 상승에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세 가지 시나리오를 통해 XRP의 잠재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수적인 시나리오입니다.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를 달성한 이후에도 시장의 대부분 자금을 흡수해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70% 수준을 유지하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을 약 30조 달러로 잡고 XRP가 현재와 비슷한 2에서 3%의 점유율을 차지한다고 계산하면 XRP의 시가총액은 6천억에서 9천억 달러가 됩니다. 이걸 현재 유통량으로 나누면 XRP 한 개당 가격은 약 10달러 안팎으로 산출됩니다. 현재 가격 대비 몇 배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작은 상승은 아니죠. 두 번째는 기준 시나리오입니다. 비트코인 100만 달러 시대의 암호화폐 시장이 보다 균형적으로 성장하는 상황을 가정한 건데요. 비트코인의 지배력을 역사적 평균 수준인 50% 안팎으로 보고 XRP가 주요 알트코인으로서의 위치를 견고하게 유지하며 전체 시장의 약 5%를 점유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경우 전체 시가총액은 약 40조 달러가 되고 XRP의 시가총액은 2조 달러에 달하게 됩니다. 가격으로 환산하면 약 33달러 수준이 되는 거죠. 만약 점유율이 4%에 그친다면 26달러, 이더리움에 필적하는 존재감을 보이며 6%까지 차지한다면 40달러까지도 계산상으로는 가능해집니다. 많은 시장 전문가들이 XRP의 중장기 가격 목표로 25달러에서 30달러 선을 제시하는데 우리 기준 시나리오의 숫자와 대체로 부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바라는 공격적인 시나리오입니다. 비트코인 100만 달러 돌파 이후 투기 열풍이 시장 전체로 확산되어 대규모 알트코인 시즌이 전개되는 극단적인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30에서 40% 수준까지 낮아지고 나머지 60에서 70%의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몰려듭니다. 이때 XRP가 가장 큰 수혜를 보며 과거 2017년처럼 시장 점유율 10% 이상을 차지한다고 가정해보죠. 이 경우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약 57조 달러로 추산할 수 있고 XRP가 10%를 점유한다면 시가총액은 무려 5조 7천억 달러, 가격은 95달러에 해당합니다. 만약 점유율이 15%까지 치솟는다면 가격은 143달러까지도 계산상으로는 가능해집니다. 앞서 언급했던 금융 전문가의 100달러 이상 견인 주장과도 일치하는 부분이죠. 다만 이건 극심한 변동성과 거품 논란을 동반할 수 있는 시나리오라는 점은 인지해야 합니다. 결국 이 모든 시나리오의 실현 가능성은 몇 가지 핵심 변수에 달려 있습니다. XRP의 고유한 활용처인 국제송금 분야에서 실사용이 얼마나 확대되는지, 글로벌 규제가 얼마나 명확하게 해소되어 기관들이 안심하고 XRP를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그 결과 얼마나 많은 기관 자금이 비트코인 다음 투자처로 XRP를 선택하게 될지에 따라 미래는 달라질 겁니다. 우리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맹목적인 기대를 버리고 이러한 데이터와 논리에 기반해서 냉철하게 판단하는 자세일 겁니다. 비트코인 100만 달러 시대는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전례 없는 거대한 자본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이동하는 거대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XRP는 국제송금이라는 명확한 유틸리티와 기관 투자 유치에 최적화된 구조를 통해 이 거대한 자본의 물결을 받아낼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입니다. 보수적인 시나리오에서조차 최소 3배 이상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며 시장의 열기가 더해진다면 100달러를 넘어서는 엄청난 잠재력을 데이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SEC 소송이라는 가장 큰 족쇄가 풀린 지금 기관들의 참여가 본격적으로 가속화될 때 XRP의 가치는 시장에서 완전히 재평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객관적인 지표와 전문가들의 분석이 뒷받침하는 강력한 성장 가능성인데요. 이 영상을 접하신 지금 여러분께서는 어느 정도의 투자 계획을 세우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성공적인 투자란 그저 차트 몇 번, 뉴스 몇 줄 훑어보는 것만으로 냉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점을 깨닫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리하여 저는 이러한 고충을 겪는 분들을 위하여 영상보다 신속하게 핵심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무료 소통방을 개설하여 운영 중입니다. 투자 활동의 필수적인 내용들을 지체 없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제가 직접 분석하는 차트의 기술적 관점 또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가장 결정적인 혜택은 바로 XRP 외에도 상당한 수익 창출이 기대되는 주요 종목들까지 함께 알려드린다는 점입니다. 제가 늘 XRP의 비중을 강조하기는 하나 단일 종목의 모든 것을 거는 식의 투자는 피하셔야 합니다. 장래성은 뛰어나지만 아직 시장에서 그 가치를 온전히 인정받지 못한 종목들에도 자산을 배분하셔야 다른 이들이 10%, 30%의 이익을 볼 때 우리는 2배, 3배, 나아가 10배 이상의 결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여 절차는 매우 단순합니다. 현재 시청 중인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 하단 설명란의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기입하는 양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해당 양식을 빠짐없이 기입하여 보내주시면 확인 즉시 참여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없이 전액 무료로 진행되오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연락처를 정확히 기재하지 않으실 경우 안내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제출 전 반드시 재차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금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